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마스터 주강민입니다. 자, 오늘도 살펴볼 종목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앞으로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안내를 드린다라는 점 반드시 기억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자리는 여러분들, 와, 이거 올라가다 말았네 라고 생각할 만한 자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요 구간, 여기 구간은 뭐 몇 분 안 있었던 구간들이에요. 몇 시간, 뭐 몇 분이라 그러면 좀 그렇겠지만 몇 시간 안 있었던 구간입니다. 보시면 여기도 꼬리고요. 여기도 꼬리, 요것도 몸통이라고는 하지만 오전에 한 1시간 정도 잠깐 있다가 내려온 거죠. 내려온 구간이고, 뭐 그 이외에는 지금 여기 구간까지는 다 소화를 하고 올라간 그런 자리입니다. 오 점 일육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꼬리가 또 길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꼬리 거의 없는 요런 마감을 했다라는 거죠. 그렇다라는 것은 추가적인 큰 상승분, 여기 보통 그러면은 갭 뛰어갖고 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만일에 오전에 못 사셨다라고 한다면 눌릴 거 기대하면은 못 사요. 이제는 만일에 오늘 나가신 분들 계시다라고 한다면 어, 매우 좀 안타까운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지난 일 년간 외국인이 얼만큼 사들였는지를 보시면 돼요. 기관도 마찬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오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오일까지 담은 액수가 무려 이천억이에요, 여러분들. 이천억. 기-, 외국인들이 외국인들이 뭐 대동단결해갖고 한 군데서 다 산 게 아니라 여러 군데서 이천억을 샀다라는 거거든요. 얘네가 왜 이렇게 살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여러분들? 엔비디아가 시총을 사조 달러를 찍으면서 엄청나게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게 하루에 갑자기 올라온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야, 엔비디아가 계속 올라가네. 에이아이 관련해서도 계속 많은 종목들이 올라가네. 그리고 뭐 에이아이 센터, 데이터 센터 뭐 이런 게 계속 상승하네. 그러면 여기 종합적으로 다 들어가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나온 결론이 피씨비인데, 이게 지금 이수페타시스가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점유를 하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얘네가 미친 듯이 이렇게 사고 있는 거예요. 외국 주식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하늘 높은지 모르고 치솟아 가죠. 엔비디아 사조 달러라는 게 말, 말 그대로 우리나라 돈 오천오백조예요, 여러분들. 그런 식으로 상승을 하다 보니까 얘네가 그만큼 커지면 얘네도 당연히 따라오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외국인들이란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얘네는 계속 사요. 물량이 나오면 이렇게 뺄 때는 물량이 얘네들한테만 있으면, 이렇게 만일에 시장 유통이 있는데 이렇게 있는데 전체가 백 개예요, 여러분들. 백 개인데 팔백 개, 팔십 개 정도를 얘네가 갖고 있고 이십 개로 돈다라고 하고 얘네가 계속 이것조차도 산다라고 하면 시장이 돌아가겠습니까, 여러분들? 안 돌아가요. 그러니까 손 넘겨주고 손 넘겨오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지금 끝없이 상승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익 실현을 하면서 물량을 넘겨주면서도 큰 금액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장세. 얘네 프로그램으로 때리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삼백오십억 그냥 프로그램, 이거는 설정을 그냥 시작할 때부터 해놓는 거예요. 계속 사로. 그냥 무한 매수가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요런 식의 움직임으로 이렇게 계속 가져가는 외국인들이 있는데 개인이 자꾸 주면 여러분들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이거 당연히 안 되겠죠.
남들만 좋은 일을 시킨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약간 흥분했던 것 같은데 충분히 여기서 조정을 준다라고 해도 조정을 준다라고 해도 물리면서도 계속 들어와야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최근 들어서 이수페타시스만큼 많이 갈 종목이 있느냐라고 한다면 저는 글쎄요, 그렇게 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시총이 사조 삼천억인데 팔월 십팔일 날 매출 실적 발표가 나와 봐야지 알겠지만 굉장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얘네 같은 경우는 계속 지금 공장을 넓히고 있죠. 네, 그런 부분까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캐파가 커지는 거를 계속 봐야 되는 건데 그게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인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은 지금 자리도, 지금 자리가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에 고점 찍었을 때보다 훨씬 좋은 이슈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빌빌된다 생각할 수가 없는 구간인 거죠. 그러니까 더 이런 식으로 추가 상승을 만들 것이다. 물론 여기서 상승분 만들고 지금 고점을 바닥으로 둔 다음에 다시 상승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라는 것은 여기서 사서 여기서 수익 올린 다음에 다시 한번 기회를 잡고 다 같이 올라가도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도 충분히 매수를 하셔도 되는 그런 자리다. 왜냐하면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이유가 개인들이 물량이 없어요. 여기서 지금 다 빠-, 이런 상승이 나오면서 다 빠져나갔다라는 거거든요. 여기선 좀 많이 갖고 있다가 이렇게 하방 압력 받으면서 다 도망쳐 나갔어요, 지금. 근데 지금 시장이 좋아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시장이 좋아지고 있고 그리고 코스피에 있는 종목인데 시장하고 같이 상승 만들어 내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에 똑같이 이때도 지금하고 비슷하니까 사조 원대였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때 코스피 지수 얼마였어요, 여러분들? 이천대였잖아요. 그러면 이게 상승분으로 간다 그러면 더블은 간다라는 건데 이렇게 미래성이 있는 종목이 가도 더블을 가지 뭐 말 같지도 않는 종목이 가진 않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만 얘기해도 그렇다라는 거니까 지금은 충분히 좋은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저는 뭐 무리해서 매수하시는 것보다는 소액으로라도 진입이 가능하잖아요. 네, 육만 원밖에 안 해요, 여러분들. 육만 원이면 얼마나 싼지 나중에 이게 올라갔을 때 생각이 드실 거예요. 네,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단 한 주가 됐더라도, 한 주가 되더라도 여러분들 오 퍼센트건 십 퍼센트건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구간 분명히 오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라도 수익 차분하게 올리시면서 지켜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나쁘지 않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시장이 여러분들 지금 끝모르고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벌써 삼천이백십오 포인트를 달성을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팔백십이 포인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우리나라 시장이 각광을 받고 있어요. 이 코쟁이들이 또 들어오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뭐 선물 시장에서 나가니까 기관들이 받아주고 얼마나 좋은 상황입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이슈로 가고 있다. 여기서 시장이 잠시 눌려도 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지금 또 시장이 이렇게 가는 게 뭐 비트코인하고 같이 가니까 그쪽은 수익이 크니까 또 넘어가시는 분들 계시는데 코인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네, 리스크가 너무 크잖아요. 비트코인이 아니고선 이런 뭐 잡코인들 이런 거는 리스크가 너무 커요.
그러니까 세상이 만일 더 좋아지면 이 가상화폐라는 게 안 뚫릴까요, 과연? 뭐 안 뚫린다라고는 하는데 또 뚫린다라는 전문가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에이아이라던가 고도로 발달된 뭐 양자 컴퓨터라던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취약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걸 방어하는 또 정보 보안 관련들이 굉장히 많이 또 가고 있죠. 그러면 어쩔 보면은 결국엔 에이아이고 데이터 센터고 에이아이 센터고 뭐 그런데 그럼 여기 들어가는 전자기기의 회로판에 피씨비가 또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맞잖아요. 그러면 또 이수페타시스는 같이 날아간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러쿵 저러쿵 이야기가 나왔지만 결국에는 이수페타시스가 큰 상승폭을 만들어낼 것이다. 앞으로 지금이 굉장히 바닥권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모습이지만 이 주가가 지금 만일 육만 원이잖아요. 육만 원이라고 치면은 이게 만일에 더블이 난다라고 하면 여기가 어떤 모습이냐면 약간 요런 모습보다는 조금 더 이런 모습이 되고 이 위에 이렇게 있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때도 등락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등락이 없었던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얘도 여기서도 이렇게 네, 약간 처참한 이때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이때도 보면은 별거 없이 그냥 지나온 것 같아도 여러분 이렇게만 보셔도 등락이 다 있었어요. 야, 이때도 여기도 고점인가 이런 움직임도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런 걸 다 지나서 이런 자리도 만들어졌고요. 이런 움직임도 보여줬고 여기서도 더 가고 거래량도 더 터지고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 자리조차도 이렇게 만들어 버리는 그런 상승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지금 자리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이건 이제 월봉인데 월봉상으로도 굉장히 좋은 그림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움직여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 코스피가 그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끼리만 끌고 올라간다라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네, 오천 피가 다른 데서도 많이 얘기를 하지만 그러니까 제이피모건이 얘기했잖아요. 오천 피 가능하다. 이 년 내로도 가능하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달려든다고 하면은 더 빠른 속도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매우 좋은 자리에 있는 지금도 어떻게 보면은 야, 이 자리에서 샀어야 되는데 육만 원이면 싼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자리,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상향하는 종목들이 이렇게 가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자리에선 더 못 사거든요. 언제 눌릴지 알아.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눌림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쌍봉 만들어내고 상승 나왔다라고 생각하고 살 수도 있는데 지금 자리에서는 지금 아니면은 어떤 움직임이 나와도 솔직히 사기 힘들죠. 완벽하게 눌려서 여기서 일로 온다. 그럼 또 더 사기 힘들죠. 하방 압력 줄까봐. 지금 자리가 제가 볼 때는 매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수페타시스 지금까지 만일에 뭐 어디 자리가 됐던 간에 지금 당장 여기서 사서 계신 분이나 아니면 육만 천칠백 원에 사신 분들이라도 지금 가지고 계신 주주님들 계시다라고 한다면 존경의 박수를 좀 보내고 싶습니다. 굉장히 혜안이 있으신 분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많은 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시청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영상 보기 좋으셨다라고 생각한다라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마스터 주강민이었습니다.